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점심시간 종합뉴스 뉴스에이 라이브 오늘 준비한 소식으로 힘차게 시작합니다. 우리 선수끼리 맞붙은 파리올림픽 배드민턴 혼합 복식 사 강전에서 후배팀인 김원호 정나은조가 선배팀인 세계랭킹 이 위 서승재 최유정조를 제치고 은메달을 확보했습니다. 탁구에서는 신유빈이 일본을 꺾고 이십 년 만에 올림픽 탁구 단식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어제 정점식 정책위 의장이 자진 사퇴하면서 오늘 국민의힘 새 정책위 의장에 티케이 사선 김상훈 의원이 전격 발탁됐습니다. 이로써 한동훈 지도부의 원내대표, 사무총장, 정책위 의장 등 당 삼역 인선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국회에서 두 시간 동안 번개 회동을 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에 대한 대응 방안 등을 의논하며 협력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른바 코인왕 존버킴이라고 불리며 팔백억 원대 코인 사기를 치고 해외 도주를 시도했던 사십 대 박모 씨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검찰은 박모 씨가 시골 창고에 숨겨둔 슈퍼카 열세 대 이백억 원어치를 압수하고 사기 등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당대표가 새로 오셨으니 새로운 어떤 변화를 위해서 당대표께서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당직자에 대해서는 일괄 사퇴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의견을 사무총장으로 지냅니다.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우리가 새롭게 좀 가는 모양새를 갖추는 게 안 맞겠느냐, 그런 차원입니다.
인선은 당대표의 권한이죠. 저는 우리 당이 변화해야 되고 변화하는 모습을 신속히 보여달라는 지난 전당대회에서의 당심과 민심을 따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직에서 사임하고자 합니다. 분열을 막기 위해서는 제가 사퇴하는 게 맞겠다. 우리 당원들 원하시는 거는 결국은 당의 화합과 그리고 이 년 뒤의 지선 승리, 대선 승리가 아니겠느냐라는 측면을 고려해서 오늘 원내대표와 많은 의견 교환을 거쳐서 사퇴를 결심하게 된 겁니다.
정치권 이야기 도움 말씀 주실 네 분 소개하겠습니다. 송영훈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 성치훈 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강전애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 그리고 김수민 정치평론가, 이렇게 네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정점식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이 결국 자진 사퇴했습니다. 아, 일단 사퇴 압박에도 말을 아끼는 중이었었는데요. 정면 충돌로 치닫는 것 아니냐 이런 전망도 나오긴 했었지만 예상보다 큰 잡음은 없었습니다. 고비를 넘긴 모양새입니다. 시험대에 올랐던 한동훈 대표, 자, 정치력의 승리를 이뤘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떻습니까? 아직 단계가 좀 남아있긴 한데요.
그런데 이 정도면은 상당히 문제를 잘 풀었다고 봅니다. 손자병법에 보면은 부전이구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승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지금 한동훈 대표는 이번 그 정책위의장 인선 과정에서 사실 누구와 정면으로 싸운 적이 없습니다. 그 대통령과 독대를 하고 그 다음에 사무총장이 그 정무직 당직자 전원 사의를 표명하라고 하는 일이 있었을 뿐이고 어, 누구와 충돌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대표의 임면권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살짝 보여주기만 했을 뿐이고 결국에는 정점식 정책위의장이 자진해서 사임을 함으로써 상황이 일단락이 됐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그 사선의 김상훈 의원을 정책위의장으로 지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김상훈 의원의 그 약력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아마 의원총회에서도 무난하게 추인이 통과될 것 같고 그렇다면은 이제 한동훈 그 지도부의 퍼즐은 거의 다 맞춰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수민 평론가님, 어, 일단 이 당직 인선과 관련해서는 정책위 의장 문제가 굉장히 풀어야 될 과제였는데 윤 대통령을 만나면서 대표께서 알아서 잘 하시라 이 말이 나온 이후부터 급물살을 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근데 그 다음에도 정점식 전 의장이 어제 최고위원회 참석을 하기는 했었거든요. 그 자리에서도 발언을 하지 않는 불편한 심기를 내비친 적이 있어서 대통령의 말로 자동으로 바로 정리가 된 건 아닌 것 같고, 다만 이제 정점식 전 의장이 사퇴를 하게 된 배경에는 친윤계라든지 이쪽에서 굉장히 강하게 뒷받침해주지는 않지 않았을까.
아하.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버티기는 좀 어렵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이고, 어, 이게 뭐 바람직한 과정인지 모르겠는데 당직자 전원 사의를 표명을 했었죠. 그런 부분들이 또 크게 정점식 전 의장에게 압박이 되지 않았는가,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어, 정 전 의장이 사퇴를 하면서 그래도 대표에게 어, 당직자 그 본인 정점식 전 정책위 의장에 대한 임명권은 없다라고 발언을 했는데 그 부분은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 비춰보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 정책위 의장이란 자리는 사무총장과는 다른 그런 직책이고 원내기구에 속해 있고 의원총회 산하에 설치되는 게 정책이기 때문에 원론적으로라면 일 년의 임기가 보장돼 있는 정책위 의장을 대표가 사퇴시킬 수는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국민의힘 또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당헌 당규를 재정비하는 것, 예, 이런 원칙적인 접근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자, 결국 한동훈 대표는요, 여러 의원들이 하마평에 올랐지만 이 가운데 티케이 사선 김상훈 의원을 지명했습니다.
여야의 대치 국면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정책위 의장이라는 중책을 맡아서 어깨가 무겁습니다. 뭐 첫째도 민생, 둘째도 민생, 셋째도 민생, 국회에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행보를 주문하셨습니다. 수사가 완결되고 나서 수사가 미진할 때에 실행하는 것이 특검법의 뭐 기본적인 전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상황 판단을 다시 한번 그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계파 프레임 뭐 그런 게 있던데 저는 당이 처해 있는 현실이 그런 게 작용할 그게 아니다 그렇게 봅니다. 진정성을 갖고 또 말씀을 드릴 테고 그러면 아마 어, 당내 의원들께서 어, 공감해 주시지 않을까.
어떻습니까? 이 티케이 사선 중진입니다. 색깔이 비교적 옅다.
음.
이렇게 되면은 친윤, 친한 모두 뭐 큰 이의 제기는 없을 인물이 맞습니까?
아마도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 김상훈 의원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은 행정고시 출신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대구시에서 경제통상국장을 하기도 했었고요. 십구 대에서부터 대구 서구에서 내리 사선을 한 의원입니다. 재선일 때는 당 정책위에서 수석 부의장을 했었고 삼선일 때는 후반기에는 어, 당, 어, 기획재정위원장을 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단은 정책위에 굉장히 어울리는 인사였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티케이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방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번 전당대회 과정에서 한동훈 당시 후보와 함께 했었던 이 러닝메이트 이런 그리고 좀 지지해주는 의원들 중에서는 당시에는 재선의 김형동 의원 이외에는 티케이 쪽에서 힘을 많이 실어주지 않는 듯한 모양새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결국에는 어떤 국민의힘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는 대구 쪽의 인사, 사선 의원 그리고 정책위 의장에 어울리는 경제통을 선임을 함으로써 어떤 탕평 인사 그리고 본인의 정치력도 보여준 것으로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음. 어쨌든 한동훈 대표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정점식 전 정책위 의장, 어, 깔끔한 마음으로 혹시 자리를 내줬을까요? 어제 정책위 의장 사퇴 입장을 밝히면서 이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잘 들어보시죠.
당헌상으로는 당대표는 그 정책위 의장에 대한 면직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그대로 그 당헌과 배치되는 이런 주장에 따라서 물러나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당대표 측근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예, 그 언론을 통해서 하는 말에 따라서 제 거취를 결정할 것은 아니다라고.
제가 알아서 당, 당규에 따라서 잘 하겠습니다.
자, 정점식 의원 사퇴를 하면서 방금 들으신 것처럼 어, 당 대표나 언론에서 말하는 대로 또는 이 당원과 배치돼서 물러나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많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여운을 남긴 것으로 보입니다. 당 안팎에서는 갈등의 불씨가 여전히 남아있는 반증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뭐 김상훈 정책위의장 신임 그 의장을 추-, 추인하는 과정에서 뭐 갈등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분명 그 과정 추인 의총에서 방금 그 정점식 전 의, 정책위 의장이 말한 부분 이거에 대한 문제제기가 분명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이 과정 자체가 지금 뭐 국민의힘 측에서는 뭐 순리대로 어떻게든 갔다라고 말을 하고 싶겠지만 친윤 측에서 어떻게든 한동훈 대표에 대한 힘을 빼기 위한 뭐 잽을, 잽 정도를 날렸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당연히 신임 당대표가 새로운 정책위 의장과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야 되는 건데 그것을 굳이 며칠 끌으면서 뭔가 뭐 지금 말한 것처럼 그 어제 그 퇴임, 아, 오늘 그 사퇴를 하면서 그 면직권이 없다라는 불언, 그러니까 다, 당대표는 면직권이 없음에도 사무총장을 통해서 압박을 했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대표에게 굳이 어, 새로 취임해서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되는 당대표가 갖지 않아도 되는 뭔가 상처를 입히는 그런 목적을 갖고 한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 의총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갈등을 그 표출할지 모르겠으나 방금 말한 그 두 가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지적하면서 뭔가 어, 당대표에 대한 뭐 입장 표명이나 이런 것들을 요구하지 않을까.
네. 네. 네.
더 심하게 이루어질 경우는 계속해서 갈등이 이루어지겠죠.
네.
아마 이 초반부터 당대표 임기 초반부터 친윤 세력들이 저는 그 이렇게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일단 새 정책위 의장이 지명이 됐습니다만 절차가 완전히 끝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원총회에서 추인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지금 그 부분에서 뭐 큰 무리는 없어 보인다라고 했지만 혹시라도 친윤들이 아까 정점식 전 의장이 이야기를 한 것처럼 여운을 남긴 것처럼 뭔가 좀 반대 의견도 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은 없지 않겠냐 이런 우려는 조금 남아 있어요.
그렇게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요. 그렇게 할 명분이 없다고 봅니다. 일단 김상훈 정책위의장 지명은요, 세 가지로 봐야 되는데 첫째로 일단 인물이 적합합니다.
그래요?
당에서 정책위 부의장을 한 번, 수석 부의장을 두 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내에서 정책통으로 평가받고 있고 사선의 중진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어, 저는 추경호 원내대표하고의 관계가 충분히 고려됐을 걸로 봅니다. 뭐 김상훈 의원의 지역구인 대구 서구는요, 추경호 원내대표의 지역구인 대구 달성군하고 바로 붙어 있습니다. 옆 지역구에서 오랫동안 의정활동을 같이 했기 때문에 파트너십에 별 문제가 없을 걸로 보이고, 마지막으로 김상훈 신임 정책위의장 내정자의 그 약력을 보면은 정진석 비대위에서 비대위원을 했습니다.
네.
지금 정진석 전 비대위원장이 대통령실 비서실장으로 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용산과의 원만한 관계까지 다 염두에 둔 인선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대해서 반대할 명분은 누구에게도 없어 보입니다.
음.
아마 의원총회에서 박수로 추인될 걸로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총회 결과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새 이 당대표인 한동훈 대표 여러 가지 풀어야 될 과제들 가운데 하나가 좀 풀려가고 있죠. 그러나 또 다른 갈등의 뇌관은 남아 있습니다. 제삼자 추천 채상병 특검법인데요. 민주당은 연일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취재기자들이 전하는 뉴스의 중심 보도본부 핫라인, 저는 신효섭입니다. 오늘의 핫 키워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이십 년 만에 사 강입니다. 이 탁구 에이스 신유빈이 일본의 히라노 미유를 접전 끝에 이 게임 스코어 사 대 삼으로 꺾고 이십 년 만에 올림픽 탁구 단식 사 강전에 진출했습니다. 어려운 경기 끝에 눈물을 흘린 신유빈은 엄마가 싸준 주먹밥과 바나나 효과가 컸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모자 메달리스트입니다. 배드민턴 혼합복식 준결승전에서 김원호, 정나은조가 한국팀 집안 대결 끝에 승리하며 은메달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김원호 선수의 어머니는 구십육 년 애틀랜타 올림픽 배드민턴 혼합복식에서 금메달을 땄던 길영아 삼성생명 배드민턴 감독으로 올림픽 같은 종목에서 최초로 모자 메달리스트가 탄생했습니다.
네, 다음 키워드입니다. 한동훈 체제 완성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오늘 새 정책위의장에 계파색이 옅은 대구 출신 사선 김상훈 의원을 임명했습니다. 친윤계 정점식 정책위의장이 당 분란을 막겠다며 자진 사퇴한 뒤 하루 만에 인선으로 이로써 한 대표는 취임 십여일 만에 자신의 지도부 체제를 완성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고생 많다입니다. 야당이 또다시 방통위원장 탄핵에 나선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국회 본회의의 탄핵안 보고와 비슷한 시각 이진숙 위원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해 야권 공세를 정면 돌파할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 위원장에게 고생이 많다며 위로를 했고 이 위원장은 사퇴하지 않고 헌재 판단을 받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심어놓은 폭탄입니다. 하마스 최고 정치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가 이란 테헤란의 귀빈용 숙소 건물에 약 이 개월 전 몰래 설치됐던 폭탄에 의해 암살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외신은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가 인공지능 기능이 있는 이 폭탄을 미리 심어놓은 뒤 하니예의 투숙을 확인하곤 원격으로 터뜨렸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중진국 함정 극복입니다. 세계은행이 일 일 발표한 세계개발 보고서를 통해 고소득 국가로 도약하지 못하고 성장이 정체되는 중진국 함정을 극복한 대표적 성공 사례로 대한민국을 언급했습니다. 세계은행은 한국의 성공 배경으로 금융시장 개방, 연구개발과 교육 투자를 통한 생산성 제고를 꼽고 한국은 성장의 슈퍼스타라고 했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그동안 당무장악의 최대 걸림돌로 여겨졌던 친윤계 정점식 정책위의장이 어제 사퇴하면서 큰 숙제를 하나 해결했습니다. 이제 당무의 권한은 물론이고 책임까지 오롯이 안게 돼서 진정한 정치력 그리고 리더십의 시험대에 올랐다, 이런 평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새 정책위의장을 지명을 하면서 남은 당직 인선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네, 한동훈 대표가 선택한 신임 정책위의장은요, 이 대구 사선의 중진 김상훈 의원입니다. 김 의원은 행정고시 출신의 전직 공무원인데요. 최근까지 민생경제안정특위위원장으로 활동해온 이 정책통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특히 이 계파색이 옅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인물인데요. 사실 확실한 친윤으로 꼽히는 정점식 전 의장이 물러난 자리에 한 대표가 친한계 색채가 강한 인물을 앉힐 경우 이 당대 그 갈등이 다시 점화될 수 있다, 이런 이제 우려가 나왔던 만큼 한 대표는 이 친윤, 친한계 모두가 수용할 수 있는 인선을 고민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 당헌 당규상 사전 협의를 해야 하는 추경호 원내대표는 물론이고 이 대통령실과도 사전 조율을 거쳤다, 이런 보도들이 이어졌습니다. 이 한동훈 대표는 오늘 출근길 관련 질문에 대해서 말을 아꼈는데 대신 김상훈 내정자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소감을 밝혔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당면한 민생 현안 법안 처리에 매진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정점식 전 의장님이랑 통화하시거나 전 의장님이 뭐 당부하신 말씀이 있으신지.
정책위의장을 좀 맡아주는 게 좋겠다고 그렇게 좀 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김상훈 내정자는 다음 주 초 의원총회 추인을 거쳐 정책위의장으로 정식 임명될 예정입니다. 한 대표 당직 인선에서 가장 예민한 문제였던 정책위의장 인선을 마무리하면서 다음 주 초까지 지명직 최고위원과 조직부총장, 전략기획부총장 등 남은 임명직 인선도 끝낼 예정으로 전해졌는데요. 지명직 최고위원은 친한계로 꼽히는 김종혁 전 조직부총장이 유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전 부총장이 예상대로 최고위원이 된다면요, 이제 최고위원단 가운데서 의결권을 갖는 아홉 명, 이 가운데 과반인 다섯 명이 한 대표가 임명했거나 또는 친한계로 분류되는 인사들로 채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최소한 이 최고위원들의 집단 사퇴로 한동훈 체제가 무너지는 상황, 이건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대표로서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당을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기본 틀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여권 안팎에서는 한 대표가 정점식 전 의장의 사퇴 과정에서 나름 이 정치력을 보여줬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언론들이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해 주시죠.
네, 정점식 전 의장의 자진 사퇴 결심이 나오기까지의 과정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하지만 이 정점식 전 의장은요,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이 자신의 거취에 대해서 침묵을 했고 또 이 최고위 회의에선 발언하지 않겠다고 말해서 일각에서는 이 한 대표의 압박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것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왔었습니다.
이런 이 분위기 속에서 기류가 급격하게 바뀐 건 어제 오후였는데요. 한동훈 대표가 기자들과 만나서 직접 이 당직 인선은 당대표의 권한이다라고 못 박았고요. 정 전 의장에 대해서도 정 전 의장의 인품과 능력이 훌륭하지만 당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달라는 이 당심과 민심을 따라야 한다, 이렇게 이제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낸 겁니다. 이런 이 한 대표 발언이 나온 뒤 두 시간여 만인 어제 오후 다섯 시쯤요. 정 전 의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하고 정책위의장 자리에서 물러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 나온 한동훈 대표 목소리와 정점식 전 의장 목소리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인선은 어, 당대표의 권한이죠. 우리 당이 변화해야 되고 변화하는 모습을 신속히 보여달라는 지난 전당대회에서의 당심과 어, 민심을 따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립니다.
우리 당의 분열을 막기 위해서는 제가 사퇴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결국은 당의 화합과 그리고 이 년 뒤의 시선 승리, 대선 승리가 아니겠느냐라는 측면을 고려해서 오늘 원내대표와 많은 의견 교환을 거쳐서 사퇴를 결심하게 된 겁니다.
어, 다만 정 전 의장은요, 어제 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당 대표는 면직권, 그러니까 그만두게 만들 권한입니다. 이게 없다, 이렇게 덧붙여서 아, 뭔가 좀 뒤끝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사실 나온 게 사실, 나온 게 맞습니다.
네, 정 전 의장은 거취와 관련해 당원 문제를 고민했다면서 당원상 당대표가 정책위의장에 대한 면직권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덧붙인 겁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선 정 전 의장이 당내 화합을 위해 사퇴를 결심했지만 한 대표에게 다소 불편한 기색을 드러낸 것이란 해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 전 의장은요, 이 한 대표 측과의 갈등으로까지 보는 해석, 거기에 대해서는 또 선을 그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 전 의장은 저희 티비조선과의 통화에서 몸이 피곤해 오늘 오찬에 참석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면서도 사의를 표명한 직후 한 대표와 직접 통화했고 한 대표가 수고했다, 고맙다는 말을 했다고 전했고요. 친윤계에서 불만이 있는지 묻는 질문에 의원들끼리 속마음을 얘기하는 수준이다. 당내 분란으로 받아들일 문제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관련해 친윤계에서도 불만이 있지만 화합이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고요. 친한계 역시 정 전 의장이 사퇴 결심을 빨리 하지 않은데 친윤계 의지가 있었을 것이라면서도 서로 큰 상처 없이 사태가 잘 마무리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양쪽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불만이 있습니다. 정점식 의원의 어떤 캐릭터 등을 볼 때 정책위 의장이 대표가 바뀌었다고 바로 바뀌어야 되는 그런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
예.
꼭 친한 친윤 이런 거보다도 좀 이렇게 그런 아까 지금 그 강조했던 것처럼 그 우리가 대통령제에서 대통령과 당대표는 원팀이 되어야 합니다.
예. 예.
저는 그것에 첫 번째 방점이 있고.
알겠습니다.
그 무난히 잘 해결이 된 거죠. 갈등이 며칠 동안 시간이 흐르면서 뭐 각자가 서로 인내한 부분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정점식 의장은 대놓고 나는 계속하겠다라고 본인이 입으로 얘기한 사실은 없고, 또 한동훈 대표도 당신 당장 물러나야 되라면서 후임을 임명한 사실이 있지 않, 그렇게 하지 않았고, 이런 식으로 서로 좀 우회적인 방법을 통해서 갈등을 조정한 결과이지 않을까.
네. 음. 예.
어쨌든 한동훈 대표 자신의 체제 안정에 큰 걸림돌로 평가됐던 정책위의장 인선 이렇게 풀어낸 셈이 됐고요. 이제 민생 행보에 본격적으로 시동을 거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집권당 대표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내려 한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한동훈 대표가 최근 공개석상에서 주로 언급한 이슈들을 살펴보면 이 한 대표가 어디에 방점을 찍고 움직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주로 민생 이슈거나 국민적 관심과 공분이 쏠린 사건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실제로 지난 일 일 최고위에서는요, 이 국군정보사령부 군무원의 기밀 유출 의혹, 그리고 사과 가격, 그리고 이 최근 발생한 일 미터 장검 살인 사건을 언급을 하면서 안보와 물가, 국민 안전도 이 민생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민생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반응하고 실적을 내는 정당이 되겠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한 대표 여론이 들끓는 이슈를 파악하기 위해서 독수 정부부처의 핀셋 업무 보고를 요청하고 있다고도 전해졌는데요. 실제로 지난달 삼십 일 윤 대통령과 회동한 뒤에 보건복지부 장관을 만나 의정 갈등 사태 등 이런 관련한 업무 보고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요. 최근 티몬 위메프 사태 관련 현황 보고서도 관련 부처로부터 제출받았다고 합니다. 이어서 한 대표 어제 한덕수 국무총리와 만난 자리에서도 정부와 함께 민생을 최우선하는 민생 정당이 되겠다고 다짐했는데요. 이처럼 한 대표가 연일 강하게 민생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건 최근 민생 이슈 주도권을 민주당에 내줬다는 위기감이 작용한 것이란 해석이 나왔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최고의 목소리 들어보시고 한덕수 국무총리와 만난 모습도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보는 민생입니다. 물가도 민생입니다. 국민의 안전은 민생입니다. 저희는 민생에 집중해서 민생에서 실적을 내는 정당이 될 것이라는 다짐을 여러분 앞에서 드립니다. 정부와 함께 민생을 최우선하는 민생 정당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꼭 앞으로 당정 간에 한마음으로 화합을 해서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해드린 대로요, 정점식 전 정책위 의장, 그러니까 친윤계의 핵심으로 꼽히는 인물이죠. 어, 정 전 의장이 자진해서 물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한동훈 대표 어쨌든지 간에 큰 갈등 일으키지 않고서 이제 자기의 어떤 지도체제를 구축을 하는데 성공을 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과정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일단 진통은 있었지만 조직적인 반발은 없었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힘을 실어준 것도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당의, 당의 운영은 당대표가 알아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친정체제를 완성을 했죠. 최고위원 아홉 명 중에서 다섯 명을 어쨌든 친한이나 한동훈 대표가 임명한 사람이 됐기 때문에 친정체제를 완성을 했는데 하나 좀 그 인재풀이 좀 부족한 것 아닌가 이런 지적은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그 사무총장이 서범수, 울산 울주잖아요. 정책위 의장이 대구입니다. 대구 서구. 그리고 또 원내대표가 대구예요. 추경호. 이렇게 되니까 중수청을 강조를 했는데 그동안 그, 그 중도청, 수도권, 청년, 그래서 수도권 정당을 지향을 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인선 결과는 당 삼력을 전부 다 영남이 차지를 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하나 인재풀의 한계가 아닌가 그런 또 숙제를 남겼다고 봅니다.
워낙 국회의원 수가 적어서 <laughs> 시킬 수 있는 사람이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은 것도 한 이유일 듯 싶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구십 명, 지역구 구십 명 중에 삼분의 이가 영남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영남을 배제하고 갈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점을 의식해서 지명직 최고위원의 이제 수도권, 그러니까 일산의 지금 어, 고향이죠. 고향의 지역구를 갖고 있는 김종혁 전 사무부총장을 임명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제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거기서 또 파생하는 문제는 그렇다면 호남 배려는 또 없느냐, 이제 이런 지적이 나올 수가 있어서 앞으로 한 대표가 어떻게 인선을 할지는 저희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뭐 점, 정점식 그 정책 전 정책위장 같은 부분은 굉장히 정치권에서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정책위의장 자리가 그렇게까지 중요한 자리였나? 당의 분열을 일으키고 뭐 지방선거와 대선의 어떤 성공을 위해서 물러난다? 저는 그런 메시지는 처음 들어봅니다. 십칠 년 동안 정치하는 여야의 모든 정치인들은 그런 생각할 것인데 처음부터 이 정책위장이 안 물러나고 버티는 것은 결국엔 한동훈 체제에 대해서 친윤그룹이나 또 더 나아가서 용산에서도 별로 그렇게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는 오해를 충분히 불러일으켜 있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한동훈 대표가 이걸 정면 돌파를 하면서 일주일 만에 풀어냈다고 보고 있고요. 저는 솔직히 용산과 친윤그룹에 최대한 예의를 갖췄다. 그리고 그 일주일 동안의 시간 동안 친윤그룹에서는 더 이상 흔들 수가 없겠구나 생각해서 결국에는 사퇴를 결정했는데 항간에 우리가 김옥균 프로젝트였나요?
네, 네, 네.
그 프로젝트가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게 한동훈이 될지 아니면 친윤이 될지 그 삼일천하가 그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저는 정점식 전 정책위원장이 되지 않았나라는 좀 그런 개인적인 판단을 해봅니다.